준비. 그대로 견갑 붙이면 옆구리로 그대로 팔꿈치 옆구리 쪽으로 수직입니다. 버티면서. 안녕하세요, 미코TV 여러분. 오늘 진행할 부위는 등입니다. 등운동인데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투암 덤벨로우인데 유명한 보디빌더 시범이라는 보디빌더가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진행하는 덤벨로우, 시범식 덤벨로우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 덤벨로우는 제가 해보니까 이 장점은 허리에 부담 없다는 거, 두 번째 다리로 무게를 버텨야 된다는 거, 세 번째 무게를 칠 수 있다는 거, 이 여러 가지 장점 중에 제가 해보니까 이 세 가지 특히 장점이 있습니다. 제가 하면서 설명을 바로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덤벨 처음에 할 때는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하지만 가볍게 하십시오. 저도 마찬가지 첫 세트는 워밍업 순으로 해가지고 총 4세트 진행하는데 차근차근 피라미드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이 프리 웨이트 할 때는 이 벨트를 복압을 잡아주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복압을 안 잡고 아무리 자신이 있어도 부상당하면은 말짱 도루묵이다. 가볍게 하더라도 안 다치고 하는 게 최고입니다. 자, 무게 선정을 했죠. 자, 스트랩 처음에 가벼우니까 안 잡고 하겠습니다. 너무 이렇게 넓게 잡지 마시고 시범식 보디빌더는 살짝 V자에서 허벅지를 최대한 잡아줘야 됩니다. 제가 보니까 허벅지를 많이 잡아줘야 돼요. 그런 다음에 다리를 살짝 굽히는 게 아니라 많이 굽히면서 허벅지로 최대한 뒤로 잡아줘야 됩니다. 이 상태가 시작해서 허리에 굉장히 부담이 없으면 다리도 잡아줬기 때문에 더 많이 안 좋습니다. 일반적인 로우는 자, 무릎을 살짝만 굽혀서 로우를 하지만 시범식 덤벨 로우는 최대한 앉아주면서 거의 땅이랑 거의 닿아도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상태로 다리를 잡아주면서 자, 허리 중립, 살짝 가슴은 말아줘도 상관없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어깨, 자, 견갑 땅땅이 잡고 그 다음에 팔꿈치 갑니다. 가슴만 벌려주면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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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오케이. 허벅지로 많이 잡아줘야 됩니다. 앉아서 이 상태에서 견갑 누르고 팔꿈치 옆구리 붙이면서 그대로 가슴만 벌리면서 그대로 이 덤벨은 수직입니다. 팔꿈치만 붙여서 허벅지로 무게를 다 잡아줘야 되는 거. 2세트에서부터 무게 정상적으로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2세트 무게 이제 정상적으로 추가시켜서 이거는 될 수 있으면 고반복보다는 천천히 하기 때문에 적정 개수 10개에서 13개 제가 지금 진행하는 개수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스트랩 가고, 자, 스트랩 감고 위에 잡고 다리 넓게 벌리는 게 아니라 살짝 허벅지로 잡아주기 때문에 가동범위를 조금 그래도 크게 하기 때문에 약간 좁게 하고 있습니다. 잡았죠? 허벅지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. 무릎 굽히면서 고관절 뒤로 가면서 허리 중립 쭉 됐죠? 이제 정상적으로 견갑 누르고 팔꿈치 옆구리 쪽 그대로 가슴만 벌려주면서 쭉 버티면서
둘, 나이스, 셋, 넷, 다섯, 여섯.
2세트 한 번 더 무게 올려서 진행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막세트 무게 다시 올려서 무겁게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15개, 20개 할 수 있는 무게가 아니라 제가 하는 방식은 10개에서 13개 어디 가냐 하는 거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 시범식 투암 덤벨로우 다시 스트랩 잡고 안쪽 V자 허벅지에 이 무릎의 각도가 굉장히 이 종목은 시범식은 중요합니다. 무릎 살짝 굽은 상태에서 고관절 상당히 뒤로 갑니다. 그 다음에 그대로 무릎을 굽혀줍니다. 이 상태. 허리에 굉장히 부담 없습니다. 허리는 항상 중립, 다리로 무게를 다 받쳐주는 거예요. 준비. 그대로 견갑 붙이면 옆구리로 그대로 팔꿈치 옆구리 쪽으로 수직입니다. 버티면서. 오케이. 후, 역시 무게감이 있으니까 굉장히 숨이 찹니다. 한 번씩 해보시고 질문 있으면은 댓글창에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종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숨차. 감사합니다.